자, 십오 번부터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각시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비씨하고 비이가 같고 각 A가 오십육 도랍니다. 각 C가 구십 도니까 당연히 각 B는 각 A하고 더해서 구십 도가 돼야 되니까 각 B는 구십 도에서 오십육 도를 빼면 되니까 당연히 삼십사 도가 되겠죠. 자, 다음 물음에 답하라 라고 되는 일 번. 각 씨비디는 했습니다. 어, 우리는 주어진 내용으로부터 누구? 삼각형 비씨디하고 삼각형 비이디는 서로 뭐죠? 합동이 되는 거죠. 그죠? 무슨 합동이죠? 직각 R, 빗변 비디, H. 그 다음에 누가 같다 그랬죠? 비씨하고 비이가 같다. 알에이치, S 합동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대응각의 크기 각 누구? 씨비디하고 각 씨비디하고 각 누구? 이비디는 크기가 어떻습니까? 같죠. 즉 각 B를 반씩 나눠 가질 거니까 내가 원하는 각 씨비디는 삼십사 도의 반인 얼마? 십칠 도입니다. 라고 되는 거고, 두 번째 선분 디이는 어? 대응변의 길이가 서로 어떻다 그랬죠? 두 삼각형 합동이면 같다라고 되어 있죠. 얼마? 오 센티미터가 되죠. 자, 나중에 이 문제가 되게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에 십육 번. 다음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는 에이비하고 씨비가 같고 각 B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에서 비디하고 디이가 같다랍니다. 됐죠? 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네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죠? 직각 이등변인 각 B가 구십 도이면 나머지 누구? 에이비하고 비씨가 당연히 그지? 길이가 같죠. 몇 도씩 나눠 가질까요? 네, 당연히 사십오 도씩 나눠 가지겠죠. 그죠? 그러면 그리고 좀 전에 했던 거 마냥 우리는 삼각형 누구? 씨비디하고, 그죠? 삼각형 씨이디는 서로 뭡니까? 합동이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므로 자, 좀 전에 봤다시피 두 삼각형이 합동이므로, 그쵸? 누구의 길이 같다? 이거의 길이하고 이거의 길이하고 이거의 길이가 뭐, 그럼 당연히 여기가 구십 도니까 여기가 구십 도가 될 거고, 그치? 그러면 여기가 구십 도면 여기가 사십오, 여기 사십오 도일 거 아니야. 그럼 얘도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 되니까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B를 접어서 이로 오게끔 한다면 우리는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가 모두 어떻다? 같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X값은 얼마? 팔이 되는 거고, 이게 사십오 도가 되는 거고, 이게 대응각이니까 크기가 서로 같아야 되죠. 똑같이 나눠 가져야 되니까 얘는 몇 도? 이십이 점 오 도가 되는 거죠. 됐어요? 따라서 그런 X와 Y를 더하면 했으니까 팔 더하기 이십이 점 오가 되니까 답은 삼십 점 얼마가 나온다? 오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자, 같습니다. 그죠? 따라서 삼각형 에이큐씨하고 삼각형 누구? 에이큐피는 서로 합동이다. 계속하고 있어요. 똑같은 거. 그죠? 그러면 이변의 길이, 이변의 길이 여기가 얼마? 오 센티미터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가 삼십 도란 얘기는 여기도 몇 도? 삼십 도죠. 그럼 이게 육십 도가 되니까 여기도 몇 도? 삼십 도이지만 구십 도가 되겠죠. 그러면 양 밑각이, 어, 그러면 이변의 길이하고 이변의 길이도 서로 어떻겠습니까? 같겠죠. 그죠? 자, 선분 피큐의 길이가 얼마냐고요? 오 센티미터다라고 이야기했고, 각 B는 몇 도? 삼십 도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열여덟 번째. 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X와 Y를 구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선분 비씨의 중점을 M이라고 두고 M에서 각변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D하고 E라고 두고 A가 사십팔 도입니다. 됐나요? 그러면 우리는 주어진 삼각형 누구? 엠비디와 삼각형 누구? 엠씨이가 뭡니까? 합동이 되는 거죠. 첫 번째요. 각 누구? 엠디비하고 그죠? 각 누구? 엠이씨가 몇 도? 구십 도로 같고, 두 번째 어, 선, 선분 비엠하고 그죠? 누가 같다 그랬죠? 선분 씨엠이 같다라고 돼 있죠. 씨엠이 같죠. 왜요? 중점이라 그랬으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어, 세 번째 선분 누구입니까? 엠디하고 누가 같다 그랬죠? 선분 엠이가 같다 그랬죠. 그래서 R, 그 다음에 H, S 합동이 되는 거죠. 오, 알에이치, S 합동이므로 됐습니까? 대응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돼 있죠. 어, 그러면 누가 같아요? 각 B하고 누가 같게 된다? 각 C가 같게 되죠. 그러면 각 B하고 각 C가 같게 되니까 결국 삼각형 에이비씨는 무슨 삼각형이 된다? 당연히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됐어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Y는 됐습니까? 에이비하고 에이씨가 길이, 길이 같으니까 Y는 얼마? 팔이 되는 거고 이렇게 되죠. 백팔십 도에서 사십팔 도를 빼고 나면 몇 도가 남느냐면은 백삼십이 도가 남고, 이등변 삼각형 밑각의 크기가 똑같으니까 똑같이 반씩 나눠 가져야 되니까 여기가 몇 도? 이, 여기가 몇 도입니까? 각 B하고 각 C가 각 B하고 각 C가 이, 육, 십이, 이, 육, 십이, 육십육 도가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X는 구십 도에서 몇 도? 육십육 도를 빼면 되니까 이십사 도가 되는 거죠. 됐어요? 따라서 그런 X와 Y를 더하면 하고 물어봤습니다. 결국 이십사 더하기 얼마? 팔이 되니까 답은 얼마 나온다? 삼십이다 라고 되겠죠. 답은 삼 번에 있네요. 십구 번.
각 피에이오, 피에이오하고 피비오가 구십 도입니다. 그리고 누가 같대요? 피에이하고 피비가 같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두 삼각형은 서로 뭐죠? 알 에이치 에스 합동이 되는 거죠. 그죠? 따라서 대응각의 크기 같으니까 여기도 얼마? X가 되는 거죠. 여기가 구십 도니까 두 개 더해서 몇 도? 구십 도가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X의 값은 구십 도에서 몇 도? 오십사 도를 뺀 거하고 같으니까 당연히 답은 몇 도? 삼십육 도예요 라고 구할 수 있겠죠. 자, 넘어가서 스무 번째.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이제 전혀 긴장 안 해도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그대로 D에서 누구 에이씨의 수선의 발을 요렇게 내리면 게임 끝나는 겁니다. 왜요? 자, 요 점을 H다라고 둔다면 삼각형 에이비에이치와 에이비디와 삼각형 에이비디와 됐어요. 삼각형 누구? 에이에이치디는 서로 뭡니까? R 구십 도, 그 다음에 빗변 H 공통변이죠. 그 다음에 각이 서로 같죠. 알에이치에이 합동이므로 우리는 여기서 누구? 에이치디의 길이가 얼마다? 삼분의 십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원하는 삼각형 에이씨디 벌건 놈의 넓이는 이분의 일, 빗변의 길이가 얼마? 십삼 곱하기 높이가 뭐 나왔죠? 에이치디 삼분의 십이다 라고 되는 거죠. 일은 이, 이, 오, 십이니까 답은 삼분의 오, 삼, 십오, 육십오다 라고 구할 수 있겠죠. 넘어가서 이십일 번 동일한 문제 계속 반복됩니다. 그죠? 자, 두 삼각형은 서로 뭐다? 알에이치에스, 에이피하고 피비가 같다. 알에이치에스죠. 따라서 대응각이 여기가 X도면 여기도 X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값은 여기가 구십 도니까 나머지 두 개 더하면 구십 도가 되니까 X는 구십 도에서 몇 도? 삼십 도 빼면 되는 거죠. 따라서 몇 도 나온다? 아, 육십이구나 라고 되네요. 도가 표시되어 있죠. 그죠? 그럼 도자 빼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이 번 똑같은 문제, 똑같은 유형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죠? 접었습니다. 그럼 두 삼각형 뭐라고요? 알에이치에스 A 합동이 되는 거죠. 그러면 두가 길이가 같죠? 얘하고 얘가 길이 같고, 그죠? 대응변인 얘하고 얘가 길이가 같다 생각하고, 대응각인 얘하고 얘가 크기가 같다. 요 정도만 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했어요. 자, 가, B, 뭐야, 디비하고 디이하고는 디비하고 디이는 길이가 같다. 빙고. 그 다음에 각 씨디비하고 씨디비하고 요각하고 됐습니까? 누구? 에이디이 요각은 같으냐? 이거 모르고. 그 다음에 에이이하고 디이하고 직각 이등변만 같아요. 모르고. 삼각형 디비씨하고 삼각형 디이씨는 당연히 알에이치 뭐라 그랬죠? A다 라고 했어요. 그죠? 알에이치에이 합동이다 라고 해요. 답은 가와 라가 되더라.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십구 번 똑같은 거 또 나왔습니다. 이번엔 노랗게 나왔네요. 그죠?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죠? D에서 누구 에이비의 수선의 발을 내리면 되죠. 그 점을 이다라고 둔다면 삼각형 에이디씨하고 삼각형 에이디이는 서로 합동이므로 우리가 지금 근근 디이의 길이가 얼마? 사죠. 따라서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는 이분의 일, 밑변의 길이가 얼마? 십오 곱하기 높이가 얼마? 사가 되는 거죠. 일은 이, 이는 사가 되니까 답은 얼마 나온다? 삼십이다 라고 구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똑같은 내용 계속 나옵니다. 지금. 자, 다음은 각의 이등분선 위에 한 점 P를 잡았습니다. 어? 피에이하고 피비가 같음을 보이고 싶다랍니다. 됐어요. 이등분선 위 P에서 오엑스, 오와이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에이비다라고 둔다면 삼각형 A, 에이오피하고 삼각형 비오피는 첫 번째 각 피에이오하고, 그죠? 누구? 각 피비오는 구십 도이고 선분 오피는 공통이고, 그자? 그 다음에 각 뭐라고 그랬냐면 에이오피하고 비오피는 같다라고 정의했습니다. 그죠? 따라서 주어진 삼각형은 알 에이치 에이 합동이므로 누구? 피에이 길이하고 비비 길이가 같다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십오 번 똑같은 거 또 나옵니다.
자, 그림 위에 각 에이오비에서 반직선 오에이오비에 내린 수선, 뭐야, 가, 어, 같은 거리에 있대. 이번에는 좀 방향 바꿔서, 그러면 삼각형 씨오피와 삼각형 디오피에서 피씨오하고 누구? 피디오가 몇 도? 구십 도이고, 그 다음에 오피는 공통이고, 주어진 조건에서 씨피하고 디피가 같다 그랬으니까 주어진 삼각형은 알에이치 뭐가 되죠? S 합동이 되죠. 따라서 대응각의 크기인 씨오피하고 디오피의 크기가 같으므로 오피는 뭐가 되죠? 각 에이오비의 이등분선 위에 있다라고 증명이 되겠죠. 이십육 번 각 피에이오하고 피비오가 구십 도이고 피에이하고 피비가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오피가 공통이니까 두 삼각형은 뭐라 그랬죠? 우리는 합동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따라서 대응변인 누구? 오에이하고 오비가 같을 거고 대응각인 에이오피하고 비오피가 같겠죠. 자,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오에이하고 오비가 같다 맞는다 그랬고, 그 다음에 각 에이오피하고 비오피는 같다 그랬고, 각 에이오비하고 비피오의 크기는, 예, 그건 얘를 동그라미라고 두면 얘가 X죠. 동그라미 더하기 X는 몇 도? 구십 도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도 동그라미, 여기도 X가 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삼 번인 에이오비 이 동그라미가 X하고 같다, 뭐 이런 얘기는 할 수가 없죠. 답은 몇 번? 삼 번에 있더라 라고 되네요. 자, 넘어가서 그림과 같이 각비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 에이비씨에서 점 D는 에이씨의 뭐랍니까? 중점이랍니다. 됐죠? 자, 그리고 누가 같다고요? 비이하고 디이가 같고 에이씨하고 디이는 수직이랍니다. X의 크기는 얼마입니까? 라고 봤어요. 자, 분명히 어, 요거 세 개의 길이는 같겠죠. 왜요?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서로 뭐니까? 합동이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리고 내가 요각을 동그라미라고 둔다면 당연히 대응각이 이제 동그라미가 되는 거고, 그죠? 요 놈과 요 놈은 서로 뭐가 됩니까? 합동이니까 요거 다시 동그라미가 되죠. 세 개의 동그라미가 몇 도? 구십 도예요 라고 되니까 동그라미 하나당 몇 도? 삼십 도가 되는 거죠. 아, 여기가 삼십 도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럼 나머지 x는 몇 도가 돼야 되죠? 당연히 육십 도가 돼야 되겠죠. 다 되셨죠?